자, 오늘은 이제 전기설비기술기준 두 번째 날로서 가장 중요한 것이 이제 전로, 전류가 흐르는 길. 자, 전류가 흐르는 길이다. 그러면 전류는 어디에서 많이 흐르느냐 라고 본다면 제일 먼저 물이죠. 그 다음에 철. 자, 이러한 부분을 이렇게 가두는 형태를 우리는 절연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절연가 좀 부족하죠. 이렇게 또 이제 대지에 접지를 시킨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전기에서 가장 기본이 되는 전로, 절연, 접지. 그래서 이 전류라는 개념, 자유전자의 이동이죠. 자, 이러한 부분들이 절연에 해당되는 단위 메가옴과 접지의 기본 단위 옴, 이렇게 구분을 해 준다면은 가장 기본이 될 수 있는 부분들이 이제 우리가 100V 공급 전압에서는 앞에 일자를 따고 와서 0.1 메가옴, 220의 경우에는 앞에 2자를 따고 와서 0.2 메가옴, 380의 경우에는 앞에 3자를 따고 와서 0.3 메가옴, 440의 경우에는 앞에 4자를 따고 와서 0.4 메가옴. 이렇게 이제 절연저항 측정기로, 즉 메가 테스터기죠. 이 측정기로 이제 절연저항을 측정했을 때 이것이 가장 최저니까 이거 이상이 돼야 되겠죠. 그래서 혹간 10메가옴하고 0.1 메가옴하고 누가 더 좋으냐 그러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0.1이 좋다. 이게 잘못된 겁니다. 10메가옴 또는 20메가옴 이렇게 해서 숫자가 높을수록 좋은 거지. 이것은 바닥이에요, 바닥. 이거 여러분들이 잘 알아두시고, 이것을 측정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정전이 돼야 된다. 즉 전원을 차단시키고 측정을 해야 된다는 것이 가장 기본이 되는 겁니다. 부득이 정전이 곤란할 때에는, 정전이 곤란하다. 예를 들면 PC방이라든가 또는 연구소 또는 상당히 중요한 업무를 처리하는 이런 부분에서는 무정전을 하기 위해서 누설 전류를 측정하면 됩니다. 이때 누설 전류의 기본 단위는 미리 암페어가 되겠죠. 그래서 일반적으로 오옴의 법칙 I는 R분의 V라는 개념에서 바로 요 절연저항이 예를 들어서 0.1 메가옴이고 전압이 100V다 라고 하면은 요거의 기본은 1 미리암페어 값이 나오기 때문에 정전이 곤란할 때에는 누설 전류계로 1mA를 요구한다. 그러나 요즘 용량성 부하들이 많이 존재하기 때문에 이 1mA 얻기는 힘들어요. 그래서 누설 전류가 갖는 값은 최대 부하 전류의 2000분의 1을 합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은 부하 전류가 20A다 라고 하면은 이것을 2000분의 1로 해주면은 암페어가 나오는데 여기다 1000배를 해주면은 단위가 미리암페어가 나오겠죠. 그래서 약분을 하면은 보통 10mA, 요게 이제 차단기가 트립되지 않는 이런 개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옥내에 설치하는 누전 차단기라고 불려지는 ELB는 기본의 최소값을 20A로 규정을 하고 또 요거의 누설 전류를 얼마로 보느냐? 30mA로 보기 때문에 아무런 문제가 없다는 것을 이번 시간을 통해서 이제 여러분들한테 실무적인 이야기를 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요거와 요거를 착각을 하면 안 되니까 요 부분은 용량성 콘덴서 부분들이 돼 있기 때문에 주로 요즘에 이제 전등 같은 경우에는 LED를 많이 쓰기 때문에 LED 속에는 교류를 직류로 바꿔서 쓰기 때문에 컨버터 기능이 있어요. 그 컨버터의 기본은 다이오드와 콘덴서가 핵심이고, 또 PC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정전압의 규정을 갖다가 커버하기 위해서 전원 측에 또 콘덴서를 달기 때문에 모든 부하의 기본은 콘덴서가 되니까 이 부분들이 이제 저항의 직렬은 콘덴서의 병렬 접속과 같으니까 이 누설 전류가 차곡차곡 쌓이게 되면은 자연스럽게 누전 차단기 ELB라는 누전 차단기가 동작을 하니까 작업을 하다가 갑자기 전원이 차단되는 것은 전압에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니라 콘덴서 누설 전류에 의해서 차단기가 동작된다. 어떻게 보면 오동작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제 사무실에 종종 일어납니다. 바로 이 전기설비 기술 기준의 핵심이 되는 전로와 절연과 접지를 다시 한번 강조하니까 여러분들은 이 점에 대해서 충분히 과년도 기출문제 2019년 1회, 2회, 3회 전기산업기사 문제를 갖다 이제 충분히 복습을 하고 또 이 부분을 갖다가 문제와 답만 써서 노트에 차곡차곡 정리를 해주는 것이 이제 지난주에 과제물이었다 라고 하면은 이번 주 과제물은 2018년 전기산업기사 1회, 2회, 3회를 이어서 작성을 해 주시니까 61번부터 되겠죠? 61번부터 120번까지 작성을 해 주시면은 나중에 코로나 사태가 진정되고 나면은 평소 점수 20점에 대한 개념을 좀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래는 이제 비대면 강의가 아닌 경우에는 출석 점수 20점, 과제물 20점, 중간고사 20점, 그 다음에 쪽지시험, 불시의 쪽지시험 10점, 기말고사 30점 이렇게 해서 이제 평균을 상대적으로 이제 학교에서 A, B, C 등급으로 이렇게 이제 학점을 매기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일단 출석하고 과제물은 여러분들 몫이니까 여러분들이 빠지지 말고 차곡차곡 정리를 해 주시면 되겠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자, 따라서 관연도 문제 중심으로 해서 이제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면은 어차피 이제 기사 시험을 본다든가 아니면 철도공사, 또 나아가서는 이제 기술직 공무원 이런 부분들은 짧은 시간 내에 답을 요구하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문제 답을 외워서 소기의 목적을 달성해야 된다 이렇게 이제 보는 거죠. 자, 두 번째는 이제 전압의 종별을 지난 시간에 했는데 다시 한번 정리를 해주면은 끝나는 점은 0, 시작은 1, 꼭 이진법과 같은 개념인데 저압, 고압, 특별고압, 교류와 직류로 나누면 끝나는 게 0이라 그랬으니까 저압은 600, 0으로 끝났습니다. 직류는 750, 이것도 0으로 끝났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시작은 1이라고 했으니까 601, 끝나는 점은 0이니까 7000. 요놈은 시작이 751에서 7000. 요놈은 시작이 7001. 외우기 좋죠? 내가 개발한 거야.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것을 단순하게 외우지 말고 이와 같이 0과 1을 중심으로 해서 전압을 구분해 주면 좋겠다. 그렇다면 이러한 부분들은 사실상 발전소에서 전기를 만들려면은 수력이 있고 <clears throat> 화력이 있고 원자력이 가동이 되면서 이때 만들어지는 발전소의 전기를 1차 변전소, 1차 substation 변전소에서 요놈을 올리죠. 15만 4천 볼트, 또 345, 765 이렇게 이제 엄청난 전압으로 변압기를 통해서 이렇게 전압을 올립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부분을 2차 변전소를 통해서 수용가에 이르는 입장에서 놓고 보면은 15만 4천 볼트라든가 22,900으로 요놈을 이렇게 채광시키는 작업을 누가 하느냐? 변압기가 하는 거죠. 변압기. 자, 그렇다면 전기를 사용하는 수용 장소에서는 바로 이제 전봇대가 설치될 것이고, 전봇대에 누가 실어 나르느냐?
2900V의 전압이 공급되면은 여기에 나울로 매달려 있는 것이 있어요. 이 매달려 있는 것이 바로 누구냐? 변압기죠. 그래서 이 변압기에서 이렇게 전원을 공급받는 것을 우리는 가공전선로로 공급을 받는다. 이때 가공전선로로 공급받을 때에는 이 바닥으로부터 위험 표시가 될 때는 6점이 아니라 3.5m 높이에 위험 표시가 있고, 그 다음에 옆집에서 받을 때에는 연접 인입선이라고 그래가지고 100m를 넘지 말고 도로폭 5m를 넘지 않는 이러한 조건이 있고, 이놈이 또 땅속에서 받을 때에는 지중 인입선이라고 그래서 차량의 압력을 받을 우려가 있을 때에는 바닥으로부터 1.2m 깊이, 차량의 압력을 받지 않는 뒷골목 같은 인도 부분은 0.6m 깊이의 케이블을 묻는데, 이때 케이블을 묻는 공사 방법에는 세 가지가 있죠. 땅속에 직접 묻는 직매식, 또 관을 통해서 관로식, 또 암거식, 이 세 가지 방식으로 해서 케이블을 묶게 된다. 이렇게 이제 보겠습니다. 그렇다면은 이 변압기의 껍데기로부터 땅속에 이렇게 접지를 할 때에는 그 접지의 종류가 1종, 2종, 3종, 특별 3종이다 라는 개념에서 이제 접근이 되어야 되겠죠. 따라서 1종 접지는 접지 저항값이 10옴 이하, 2종일 때에는 5에서 75옴, 3종일 때에는 100옴, 특별 3종일 때에는 10옴 이하의 값을 갖는데, 이때 접지선의 굵기는 1종 접지일 때에는 6 스퀘어, 2종일 때에는 비접지일 경우에 16 스퀘어, 다종 접지일 경우에는 6 스퀘어를 쓰고, 3종 접지는 2.5 스퀘어, 특별 3종은 2.5 스퀘어를 쓴다. 그렇다면 그 접지의 대상은 뭐냐? 그 접지의 대상은 1종일 때에는 고압이나 특별고압, 기계기구 외압. 여기서 이제 기계기구다 그러면 변압기라든가 피뢰기라든가 계경 변성기라든가 차단기, 고압 차단기가 되겠죠. 2종 접지의 경우에는 변압기 혼촉 방지로서 1차 측이 고압, 2차 측이 저압일 때 내부적으로 혼촉이 발생되면은 2차에 엄청난 전압이 인가되기 때문에 피해가 돼서 2차 측의 한 단자를 접지하는 것을 2종 접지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3종 접지 같은 경우는 저압에 400V 미만, 그러니까 399까지가 되겠죠. 기계기구의 외함이 되겠습니다. 특히 이제 220V라든가 380V 전동기 외함이 여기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특별 3종 접지 같은 경우에는 조합은 조합인데 400V 이상 조합까지, 예를 들면 440V 전동기가 여기에 특별 3종으로 취급이 되고, 또 풀장이라든가 물을 다루는 이 부분들은 또 특별 3종 접지를 특별히 생각을 해줘야 되겠죠. 자, 이런 것들이 이제 전로를 중심으로 해서 절연 저항과 접지가 다시 한번 이제 물리고, 우리가 이 전압의 종별에 의해서 접지 저항값도 새롭게 구분된다는 것을 또 이제 알려지게 되는 겁니다. 그렇다면은 이렇게 이제 전압을 가지면서 전선이 이제 준비가 되어야 되는데, 이 전선은 다음과 같이 이제 준비가 되었습니다. 전선에는 A 지점에서 B 지점까지 가설이 되면 가장 이상적입니다. 이때 인장 강도를 우리가 100으로 봐주면은 중간에 접속점이 생겼을 경우 유지 차원이 있고 감소 차원이 있습니다. 유지일 때에는 80%를 유지해야 되고, 감소일 때에는 20%가 감소가 되는 거니까, 예를 들면은 100kg의 인장 강도를 갖는다 라고 하면은 접속점이 생기면은 이놈은 80kg가 되는 거고, 이때는 20kg의 하중을 잃어버리는 이런 경우가 되겠죠. 요거 시험에 잘 나오니까 기억을 잘 해두시도록. 그렇다면 전선에는 일반적으로 이제 피복을 입히지 않는 나전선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피복을 입힌 절연전선이 있겠죠. 절연전선. 절연전선이 이렇게 이제 피복을 입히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케이블이 있겠죠. 케이블. 케이블은 절연전선과 어떤 개념이 있냐면은 나선에 한번 절연을 하고 이 위에 또 한번 이제 옷을 입히는 형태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아주 상당히 튼튼한 모습을 갖다가 보여줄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렇다면은 이때 절연할 수 있는 재질이 비닐이다. 그러면 비닐 절연 전선이 되는 거고, 고무다. 그러면 고무 절연 전선이 되는 이런 입장이 되겠습니다. 특히 이제 요즘에 케이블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인기가 좋죠.
VV라는 케이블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 번 옷을 입히고 또 입혀야 되니까 비닐 절연, 비닐 외장 케이블 이렇게 이름을 붙일 수가 있겠죠. 절연, 외장. 그렇다면은 CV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되느냐? 가교 폴리에틸렌 절연 비닐 외장 케이블 이렇게 해서 항상 짝을 맞추는 이런 경우가 되는 거죠. 또 CNCV, CNCVW가 있습니다. 이것은 가교 폴리에틸렌 절연 비닐 케이블이지만 앞에 C는 구리입니다. 구리. 동심, N은 중성선. 가교 폴리에틸렌 절연이죠. 절연, 비닐, 외장 케이블. W는 방수 수밀형. 너무 길죠? 그래서 이제 보통 이것을 시스 케이블이다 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요거의 특징은 22,900V 특고압 우리 수용과 인입선에 많이 쓰는 것이 CNCVW가 여기에 이제 해당되는 거죠. 또 문화재 박물관에 쓰는 전선이 있습니다. MI 케이블이라고 해서 시험에 자주 나오는 것이 미리미리 규격은 얼마냐 하면 1.2, 스퀘어 규격은 얼마냐 그러면 1.0. 요 규격을 잘 좀 기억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문화재 박물관에 쓰는 케이블. 그렇다면 이러한 케이블의 규격이 또 있어요. 규격이 이제 IEC 규격이라고 그래가지고 최근에 이제 많이 여러분들한테 귀에 낯설지 않은데 IEC 규격, 요것도 시험에 자주 나오니까 규격 한번 이번 시간을 통해서 한번 정리 한번 해봅시다. 이 IEC 규격의 기본은 2.5부터 시작합니다. 그래서 2.5에 다음 단계는 4, 두 개를 더하니까 6, 두 개를 더하니까 10, 두 개를 더하니까 16. 리듬을 타죠. 그래서 짝수로 구성이 되고, 요 2.5에 점을 한번 뺍시다. 점을 하나 빼면 25가 되죠. 요때는 이제 3, 5, 7, 9. 요건 또 뭘로 끝나요? 홀수로 끝나죠. 그래서 35, 95, 50, 70 이렇게 해서 10개 종류로 다 이제 우리가 정리를 해주면은 요 2.5 스퀘어에 흐르는 전류는 대략 20A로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옥내배선에 쓰는 전선의 기본 사이즈는 2.5 스퀘어다 이렇게 봅니다. 간혹 이제 어떤 책에서는 IEC 규격에 요 앞에 이제 1.5가 나오는데 요거는 제어용 전선에 쓸 때 2.5를 쓰겠죠. 그래서 이 IEC 규격은 이렇게 단면적을 표시하는 게 IEC 규격, 국제 규격, 전선의 국제 규격을 갖다 이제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야기하고 있다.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또 이제 이와 같이 연결하면서 이제 접지의 가장 그 핵심이 되는 것이 이제 요즘 이제 땅속이 너무나 이제 그 지하도 많이 파고 또 지하철도 많이 다니고 좀 메말랐어요. 그러다 보니까 접지가 잘 안 나오죠. 그래서 접지를 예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수도관을 같은 이제 많이 이용을 했고, 또 이제 철골을 해서 수도관의 기본은 3옴, 철골의 기본은 2옴으로 책정이 되는데, 수도관 같은 경우는 이제 안지름 기준으로 해서 75mm의 지름을 갖다 이제 가져야 된다. 이렇게 이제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올 가을부터는 이제 이러한 이 접지가 조금 이제 문제가 돼가지고 공통 접지라든가 독립 접지 이런 쪽으로 이제 많이 바뀌게 될 가능성이 있으니까 그때 이제 또다시 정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차단기 쪽을 보게 되면 이제 우리가 과전류 차단기라는 말을 자주 쓰는데, 이 과전류 차단기에 대해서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저압에 퓨즈를 쓴다든가 배선형 차단기를 쓰는 경우가 있는데, 이때 이제 퓨즈는 <clears throat> 1.1배, 또 배선형 차단기는 1배에 견딜 수 있는 이러한 값을 갖고, 고압의 경우에는 포장형이 있고 비포장형이 있습니다. 그래서 포장은 1.3배에 견디고 비포장은 1.25배에 견디고, 2배의 전류가 흐를 때에는 포장의 경우에는 120분, 비포장일 때에는 2분 안에 용단이 되어야 되겠다. 자, 그 다음에 또 이제 나올 수 있는 내용들이 있다면은, 이 과전류 차단기가 꼭 필요한데, 이 필요한 과전류 차단기를 이러이러한 곳에서는 설치하지 마라 라는 그 제한 장소가 있습니다. 이 제한 장소도 시험에 자주 등장하니까 한번 살펴보면은, 하나는 전기공사를 한 접지선, 또 다선식의 중성선, 또 변압기 혼촉 방지를 방지하기 위한 이종접지 공사한 접지선. 그래서 정리하면은 접지선, 중성선, 또 혼촉 방지 접지선, 이런 곳에서는 차단기를 설치해서는 아니 된다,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 2018년 전기산업기사 전기설비 기술 기준에 대한 1회, 2회, 3회 노트에 차곡차곡 정리하면은 앞에 시간에도 얘기했지만 19년, 18년 모두 합하면 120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정리 잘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